국민연금, 기초연금 연계감액제도 폐지? 안녕하세요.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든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바로 국민연금, 기초연금 연계감액제도 때문입니다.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드리는 생활지원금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기준 단독 가구 최대 월 삼십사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죠. 그런데 국민연금을 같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듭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정부는 이렇게 생각하였기 때문이에요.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은 상대적으로 형편이 낮다. 그만큼 기초연금을 덜 주고 정말 어려운 분에게 더 지원하자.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연계감액제도예요. 국민연금 십만 원 받는 어르신은 기초연금 거의 전액 받습니다. 국민연금 사십만 원 받으면 기초연금이 조금 깎입니다. 국민연금 칠십만 원 이상 받으면 절반 내외로 줄어듭니다. 문제는 국민연금을 오래 낸 분이 오히려 손해라는 점이에요. 나는 성실히 보험료 냈는데 기초연금에서 깎인다니 억울하다. 차라리 연금 안 낸 사람이 더 받는다. 이런 불만이 많습니다. 이 제도를 폐지하거나 줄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국회에서도 논의 중이지만 아직 완전 폐지는 되지 않았습니다. 정리하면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드는 제도가 바로 연계감액제도입니다. 앞으로 제도가 어떻게 달라질지 꼭 지켜보셔야 합니다. 좋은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 누르시면 좋은 정보를 날마다 무료로 드립니다.